안녕하세요. 오토기어 김정민입니다. 그램 14 360 2in1 모델이죠. 예, 전체를 다 분해를 해봤습니다. 여기 C면인데요. C면 보시면은 굉장히 두껍습니다. 마그네슘 합금으로 제작이 되어 있고요. 두께는 한 2mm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보시면은 두께감이 오시나요? 네, 거의 뭐 알루미늄 같은 소재 같으면 이제 unibody로 깎아서 만든 듯한 두께인데, 요거는 이제 마그네슘 합금이니까 압축 사출 성형을 한 거죠. 예, 그런데 상당히 두껍게 되어 있고요. 무선랜 안테나는 이쪽 위쪽으로 들어가 있네요. 예, 컨버터블 방식으로 접혔다 펴졌다 하는 거기 때문에 이쪽에 무선랜 안테나를 배치를 해서 360도 회전을 해서 이렇게 들게 되면 측면부에 안테나가 위치되는 자연스러운 위치로 배치를 해놨습니다. 그리고 이쪽에 이제 쿨링 팬이 이쪽으로 들어가고 여기는 뚫려 있으니까 아무래도 전파 수신을 하기에 좋은 위치라고 판단한 것 같습니다. 롤 케이지 방식으로 해서 단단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메탈 소재입니다. 자, 그 다음에 키보드가요. 네, 상당히 스트로크가 깊어졌습니다. 키보드 구조를 완전히 바꿨네요. 네, 보시면은 눌리는 정도가 상당히 깊다라는 거가 이렇게 느껴지시죠? 이 2in1 방식의 경량 노트북의 키보드 치고는 이 키감이 상당히 깊고 좋습니다. 딸깍거리는 느낌도 들리시죠? 네. 눌렀을 때 명쾌하게 눌리는 클릭감이 이전의 그램 시리즈하고는 상당히 차별화된 그런 타이핑감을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눈으로 보여지는 이 스트로크 사이즈가 상당히 좀 차이가 있습니다. 네, 보시면은 그 차이가 명확하게 드러나지 않나 싶네요. 디스플레이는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디스플레이의 구성을 보니까 일체형으로 이제 교환되는 것 같아요. 만약에 파손이 되거나 고장이 났을 때는 디스플레이만 따로 빼서 교환이 되는 방식이 아니라 이런 two-in-one 방식은 보통 이런 식으로 해서 전체 어셈블리를 해서 교환하는 방식으로 제작이 되는데 이것도 그런 것 같습니다. 특징이라 그러면은 해상도가 1920에 1200입니다. FHD 해상도가 1920에 1080이거든요. 16대 9 비율인데 이거는 16대 10입니다. 120 다시 더 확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A4 용지 문서 사이즈하고 비슷하게 업무용 환경에서 좀 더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는 해상도다. 120-라고 해도요, 이 14인치 디스플레이를 확장해서 쓰는 면에 있어서 상당히 의미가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메인보드를 보시면은요, 메인보드, 네, 이쪽에 이제 절연 테이프 들어가고요. 이쪽에 인텔 11세대 i7 1165G7이 들어가 있어요. 네, 그래서 요 프로세서 안쪽에 이제 그래픽 코어가 아이리스 XE가 들어가 있죠. 아이리스 XE 우리가 리뷰를 통해서 상당히 3D 마크 점수 좋아졌고요. 게임 퍼포먼스도 크게 향상됐다. 벤치마킹을 통해서 살펴봤습니다. 그래서 이전 리뷰들 검색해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기본적으로 이 메인보드 구조가 그램 일반 노트북 형태의 16, 뭐 17, 14 시리즈하고는 다른 레이아웃, 새로 설계를 했어요. 그래서 two-in-one에 맞는 새로운 형태의 메인보드를 설계를 했습니다. 메모리는 여기에 들어가는데요. 방열판으로 가려져 있습니다. LPDDR4X 메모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동일하게 그램 시리즈와 같은 메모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이 모델은 이제 양산 모델이기 때문에 8GB 들어가 있습니다. 8GB라고 해서 이제 걱정 많이 하셨는데 이 LPDDR4X 메모리가 스마트폰에 들어가는 저전력 메모리로서 이 동작 전압이 1.1V로 일반 DDR4에 비해서 0.1V 낮고 그 다음에 I/O 전압은 절반입니다. 휴대용 노트북에서 가장 중요한 부분이 절전 기능입니다. 최대한 가볍게 설계를 하기 위해서 보시면은 이 메인보드도 단순하게, 간결하게 설계가 되어 있고요. 전원부에 전력을 공급하는 phase도 보시면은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프로세서 부에는 이제 phase가 4개로 해서 공급이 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래도 저전력 구조다 보니까 전력 공급이 아주 게이밍 노트북이나 워크스테이션처럼 원활하게 공급될 수 있는 구조는 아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전력 사용량이 한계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쿨링 시스템이 제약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이걸 크게 히트 파이프를 막 두껍게 하고 여러 개를 배치를 하거나 아니면은 뭐 대형 챔버를 사용해서 공간을 넓혀서 냉각 효율을 높이던가 뭐 이런 적극적인 냉각 시스템을 넣을 수가 없어요. 왜냐하면 무게를 경량화를 시켜야 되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통해서 무게가 증가하거든요. 그래서 최소한의 냉각 시스템을 통해서 효율적인 발열 제어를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전력 사용을 많이 하게 되면은 이 전력 사용의 증가에 따른 저항이 발생하니까 저항은 열 상승시키거든요. 그런데 이 실리콘 웨이퍼로 제작되어 있는 시스템 반도체들은요, 발열에 상당히 민감합니다. 그래서 100도 이상 넘어가지 않도록 제약을 하고 있어요. 보통은 95도 선에서 이제 throttling을 걸어버리죠. clock을 더 이상 높이지 못하게. clock이 증가한다는 것은 전력 소모가 그만큼 많아진다는 건데, 이 clock을 낮추게 되면 전력 소모가 떨어지면서 발열이 내려가게 됩니다. 그래서 강제적으로 clock을 낮추는 녀석을 throttling이라고 그러는데 그걸 걸어놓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게 프로세서에서 사용하는 거, 메모리에서 사용하는 거, SSD에 사용하는 거, 또 I/O 전압, 뭐 이런 다양한 것들이 다 총합으로 해서 전반적인 전력 수급을 조율해야 되고 열 제어가 또 수반이 돼야 됩니다. 자, 그런데 이 각 부분에서 조금씩 조금씩 전력을 아끼게 되면 이 프로세서, 그리고 또 이 프로세서 안에, CPU 안에 들어가 있는, AP 안에 들어가 있는 그래픽 코어의 동작 전압이 좀 더 확보가 됩니다. 그러니까 메모리가 비슷한 성능이나 좀 더 나은 성능을 보다 낮은 전압에서 사용하게 되면 이 메모리처럼 빈번하게 동작하는 부품들이 저전력으로 작동했을 때 프로세서나 그래픽 칩셋에서 확보되는 전력 여유분, 뭐 이런 것들을 통해서 throttling이 좀 더 덜 걸리게 설계가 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좀 더 사용할 수 있는 전력량이 많아지게 되면 clock을 보다 높게 가져가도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 저전력 메모리를 사용함에 따라서 확보된 전력만큼 CPU 그리고 GPU 이 clock을 높게 가져가니까 전반적인 체감 성능이 올라가는 거죠. 네, 이런 장점을 기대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이 그램 16 2021 모델, 뭐 360 모델 LPDDR4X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타이거레이크 11세대 인텔 모바일 저전력 CPU에서 또 그래픽 아이리스 XE에서 clock을 좀 더 높게 가져감으로 인해서 체감 성능을 높이는 부분에 주요한 그런 결과를 내고 있다는 걸 벤치마킹에서 확인한 바 있습니다. 3D 마크, 그리고 긱벤치에서 또 반복 사용 시 throttling 그 비율 이런 것들이 최적화가 잘 돼 있다. 이미 리뷰를 통해서 확인을 하셨죠. 그래서 8GB 용량은 조금 부족한 면이 있어요. 그래서 멀티태스킹 하시는 분들에게는 아무래도 다양한 그 창을, 많은 창을 띄워놓으시면 약간 버벅임, 뭐 좀 효율적이지 않은 구동, 뭐 이런 것들을 경험할 수 있을 텐데, 어쨌든 저전력 구조로 인해서 효율을 증대해서 AI 기능이 강조된 인텔 타이거 11세대 프로세서와 아이리스 Xe 그래픽의 장점을 최대한 활용하는 면에 있어서는 좋은 구성을 가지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SSD는 두 개가 들어갑니다. 메모리는 확장이 안 되게 바뀐 그 부분은 아쉽지만 SSD가 두 개가 동일하게 들어가고요. 둘 다 NVMe 방식의 고속 SSD 지원을 합니다. 사용할 수 있는 SSD는 이쪽 왼쪽 부분에 이렇게 홈이 나 있고요. 5핀 형태의 SSD를 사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2280 규격의 표준 SSD 두 개가 이렇게 해서 들어갑니다. 이쪽에 마스터 M.2 슬롯에서는 NVMe만 only, NVMe 규격만 사용해야 되고요. 이쪽이 이제 SATA 3하고 NVMe 두 가지 규격을 혼용할 수가 있습니다. SATA 3에 해당하는 속도의 뭐 좀 저렴한 용량이 큰 SSD를 사용하시겠다 하시면 요 슬롯에다가 집어넣으셔야 됩니다. 메인보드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네, 뭐 쿨링 팬 보시는 것처럼 기존의 2020 시리즈에 비해서는 히트 파이프가 좀 두꺼워졌고요. RH 핀도 이렇게 좀 길이는 짧아졌는데 요 넓이가 좀 넓어졌습니다. 가볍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쿨링 팬, 네, 얇게 촘촘하게 되어 있습니다. 리퀴드 크리스탈 폴리머 소재로 해서요. 액정에 들어가는 리퀴드 크리스탈을 폴리머와 같이 합성을 해서 합성 수지를 만들어내면 강화 플라스틱 대비 5배 정도 강화력이, 강성이 높아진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얇게 해놓게 되면은 회전할 때 소음도 좀 덜하고 냉각 효율도 높아지는 그런 이점이 있다고 하죠. 네, 배터리는 80Wh인데요. 이거 그램 16에 들어가는 거를 그램 14에 바꿨습니다. 원래는 72Wh예요. <laughs> 이게 사이즈 동일하고요. 또 바꿔서 넣게 되면은 뭐 문제없이 동작을 합니다. 호환 서로 됩니다. 2020년형 그램까지는 이렇게 호환이 되는데 2019년 모델부터는 호환이 안 됩니다. 그러니까 2020년 그램을 사용하시는 분인데 72Wh의 배터리를 사용하시다가 사용시간이 많이 줄었다. 그러면 80Wh의 배터리를 교환하면 되는데 이거 AS센터에서 시리얼 번호대로 부품이 나가기 때문에 아마 판매를 하려고 하지는 않을 겁니다. 가격은 용량이 큰 배터리이기 때문에 가격이 좀 비싸요. 그리고 이게 이제 단순히 용량만 키운 게 아니라 무게 대비 용량을 많이 키웠습니다. 지금 2셀 구조로 직렬로 해서 바꿨습니다. 그전에는 4셀 구조였는데요. 셀 두 개로 해서 7.8991mAh 셀 두 개를 연결해서 80Wh의 용량을 구성을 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72Wh의 배터리와 무게를 비교해보면 8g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나요. 사이즈는 동일하고요. 72Wh 배터리도 다른 타사의 배터리에 비해서 가볍게 설계가 되어 있는데 더 가벼워졌습니다. 그러니까 최대한 사이즈 대비, 무게 대비 밀도를 최대한 높인 배터리라 가격이 좀 비싸요. 그래서 서비스센터에 이게 35만원 정도 아마 할 겁니다. 네, 하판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한 0.7T 정도 되는 것 같아요. 네, 초경량 노트북 같은 경우는 0.6T로 제작되는데 그거보다는 좀 두꺼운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digitizer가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AES 펜이 기본 제공됩니다. 네, 2in1 모델이기 때문에 태블릿 모드에서 펜 입력이 가능한 긴 태블릿의 용도로 활용하기 위해서 AES 펜이 기본 제공됩니다. 따로 구입하면 요거 한 5만원 정도 된다 그래요. 51,000원 정도? 네. 4A 배터리가 들어갑니다. 요즘 AES 펜 필기가 많이 좋아졌어요. 그래서 자기 유도식에 비해서 뭐 예전에는 AES 펜의 반응 속도라든지 정교함에서 좀 떨어지는 게 아니냐 뭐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만, 지금 사용하시는데 뭐 거의 전문적으로 아주 그래픽을 업으로 하시는 분들 외에는 일반 사용자들은 뭐 그게 그건가? 뭐 뭔 차이 있지? 뭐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뭐 아직까지 AES 펜이 정교함에 있어서는 조금 떨어지긴 하는데, 필기하고 단순하게 뭐 그래픽 그림 취미로 그리는 정도, 이 정도 용도로는 크게 문제는 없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구성이 되어 있고요. 펜은 본체 수납되는 방식은 아니고요. 이 케이스에 들어가는 방식입니다. 그 다음에 특이점이, 키보드 아까 얘기하다가 말하는데요. 여기 아래 보시면은요, 키보드 고정 나사가 엄청나게 많아요. 여기 보시면은 뭐 구멍이 말도 못하게 많습니다. 분해할 때, 풀어낼 때 보셨죠? 영상에서. 몇 개냐면 62개의 나사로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되게 얇아요. 이렇게 얇으니까 부분 부분 고정하게 되면은 눌렀을 때 쿠션 현상 벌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 단단한 C면에 아예 딱 달라붙게 62개의 나사로 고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흔들림이 거의 없는 안정적인 타이핑이 가능합니다. 네, 하드웨어 구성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다 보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가 이제 서브보드고요. 이쪽에 전원 버튼으로 연결되는 그런 구조로 해서 연결이 되고요. 인터페이스가 이쪽에 따로 USB Type A가 들어가 있습니다. USB Type A가 하나 있어야 돼요. 이게 없으면 굉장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맥북도 이제 Thunderbolt 단자로만 통일하다가 레거시 포트를 다시 탑재할 예정입니다. HDMI와 USB Type A로 다시 회귀할 거고요. 삼성 플렉스 2까지도 USB-C, 그러니까 Thunderbolt 4 4.0으로 계속 밀고 나갔었거든요. 근데 다음 버전에서도 바뀔 겁니다. 그러니까 인터페이스에서 범용을 표준을 바꾼다는 게 굉장히 어려운 일이거든요. 아무리 애플이라 그래도 그건 좀 힘들어요. 이어폰 단자 제거할 때까지는 사람들이 그래도 뭐 애플이니까 뭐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야, 범용 인터페이스까지 바꾸려고 들어? 이렇게 되면 폰트 replicator를 가지고 다녀야 되는데 이거 굉장한 짐이거든요. 괴이한 형태로 노트북은 깔끔하고 인터페이스 통일해서 좋은데 이거 사용할 때 보면은 뭐 굉장히 괴이한 조림이 나와요. 그래서 표준 규격을 제 아무리 걸출한 브랜드도 거스를 수가 없습니다. USB-A 단자를 여기 하나 갖추고 있다는 게 장점이고요. 그 다음에 뭐 메인보드 쪽 이쪽에 보시면 이제 네, 썬더볼트 4.0으로 해서 HDMI 단자 대신 이제 요걸로 해서 외부 출력까지도 하고 또 100W 전력을 공급해주거나 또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이 USB Type-C로 충전을 합니다. 썬더볼트 4.0 단자로 해서 충전까지 되는 방식입니다. 3.5파이 오디오 단자 들어가 있고요. HDMI 단자는 들어가 있지 않습니다. 무선대는 이쪽에 들어가 있습니다. 뭐 이런 식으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뭐 하드웨어적으로 스피커 보시면은요, 스피커가 이 그램에 들어가는 스피커가 또 달라요. 요즘 LG가 성의 있게 메인보드의 레이아웃도 바꿨고 스피커도 들어가는 형태가 360 시리즈에 맞는 형태로 또 바뀌었습니다. 출력도 좀 더 좋아진 것 같아요. 그러니까 그램 시리즈도 스피커를 개선을 했어요. 그런데 동일한 사이즈, 하우징을 동일하게 사용해서 개선을 했기 때문에 아주 뭐 엄청나게 개선이 됐다 뭐 그런 수준은 아니었는데요. 이 360 모델 같은 경우에는 전혀 사운드의 품질이나 또 출력 자체가 좀 다릅니다. 그래서 지금 이 스피커 같은 경우에는 고성능 스피커로서 내장 스피커만으로도 멀티미디어 환경, 뭐 영화 감상이라든지 음악 감상 이런 하는 거 실내에서면 크게 문제가 없을 정도로 좋아졌습니다. 요게 달라진 부분입니다. 뭐 이렇게 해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네. 디스플레이부도 뭐 이렇게 한번 짜게 보고 싶기는 한데 보통 이렇게 되면은 강화유리가 좀 파손될 위험이 있으니까 그럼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에 더 좋은 콘텐츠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